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오늘은 영상을 중간에 촬영을 했는데 보니까 음성이 지금 마이크가 turn off가 돼 있었네요. 그래서 소리가 녹음이 안 돼서 <laughs> 다시 재촬영을 해서 이렇게 촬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소 그래서 좀 늦어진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난주 목요일이죠. 지난주 목요일 날부터 시장에 약간의 변곡이 있었고, 그리고 금요일 날 좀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더니 오늘 즉 단기적인 지수 고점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저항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 것 같고, 특히 기관 쪽에서 이런 저항 구간에서 차익 실현 매물이 급격하게 쏟아지는 부분이 오늘 특징적이었던 하루 같아요. 지금 외인하고 기관하고 좀 다른 스탠스로 가는데 한 가지 좀 걱정되는 부분은 환율입니다. 환율이 현재 밴드상으로 1147원을 향해 달리고 있는데요. 지금 거의 예전에 이제 10월 달에 급격하게 지수가 하락을 했을 때 그 고가권에 지금 거의 놓여져 있어요. 이 상태에서 이거를 뚫어버린다 하면 지수에는 상당 부분 부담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간 국내 주식을 매수했던 외국계 자금들이 이 환차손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좀 부담이 되는 부분이죠. 매수보다는 매도를 해서 하려고 할 테니까요. 비싸잖아요. 왜냐면은 바꾸려면은 원화가 비싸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있다라는 부분에서 좀 부담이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적인 부분에서 좀 보수적 관점으로 봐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금요일날 말씀드렸던 인버스 부분을, 즉 지금 시장에서 예를 들어서 종목을 추가 매수로 물을 탄다 라든지 그러게 하시지 마시고요. 정 시장이 빠진다, 즉 내일이죠. 내일이나 모레 정도까지 시장이 흔들렸다, 지수적으로 흔들림이 정확히 보인다면 인버스를 어느 정도 매수를 해놔야 되는 시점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이걸로 헤지를 해서 나중에 지수가 반등할 때 이 자금으로 이제 싸진 주식을 사들이면 되기 때문에 인버스 전략을 잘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황 들어갈게요. 일단은 전일 미 증시는 고용지표가 상승한 영향으로 그래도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그런 영향으로 국내도 야간 선물이 일정 부분 상승해서 끝났는데요. 일단은 뭐 기관이 오늘 차익 매물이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보시면 외인이 이렇게 하루 종일 코스피에서 프로그램으로 사주지만 기관이 하루 종일 팔다가 장 막판에 엄청나게 던졌죠. 엄청나게 던졌어요. 이거는 장 막판에 아마 금융투자 쪽하고 연기금에서 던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요. 연기금에서 던진 자금이 또 상당하죠. 그렇기 때문에 기관 쪽에서 물량이 출회가 되면 지수는 박스권 흐름으로 가려고 할 겁니다. 아마 기관들이 그걸 원하는 것 같고요. 외인이 이렇게 산 부분에 대한 좀 부담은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사줄지에 대한 부담. 그래서 지금은 외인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인데, 여기에 만약 미증시까지, 지금 오늘 만약에 미증시까지 빠지게 된다면 하락폭이 커질 수도 있죠. 하락폭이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보수적인 관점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은 보면은 운수창고 쪽, 이제 이쪽 전기전자는 그간 많이 올라서 힘이 든데 운수 쪽을 좀 당기는 것 같아요. 자동차 섹터죠. 자동차 섹터. 그리고 증권 쪽 어느 정도 이제 이 합이 맞는 쪽을 봐야 되죠. 같이 힘을 합쳐서 올려야 되는 쪽이니까 이런 쪽이 있고, 뭐 코스닥으로 보면 뭐 오늘은 특별한 뭐 그런 게 보이지는 않네요. 특별한 뭐가 보이지가 않아요. 오늘 같은 경우는 보면은 뭐 통신 쪽, 뭐 반도체, IT 쪽 일부만 있고, 코스닥은 그닥 힘이 좋은 날이 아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다시 시황으로 들어가면 <clears throat> 원달러 환율을 좀 볼게요. 원달러 환율을 좀 보고 가야 될 텐데, 지금 환율을 보시면 우리나라가 이제 이 지수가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죠. 지수가 하락을 하면서 환율이 이만큼 또 상승을 했어요. 상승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 단기적인 박스 구간이 있죠. 이 구간을 돌파하는 흐름을 보이면 단기적으로 지수에는 부담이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환율 밴드상 우리나라는 통상적으로 1100원대, 1200원대 라인이 적정한데, 예를 들면 너무 올라가게 되면 또 수출주에 부담이 된다. 그리고 외인들한테 또 이런 환차손에 대한 우려가 생기기 때문에 환율은 지금 굉장히 큰 부담으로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체크를 하고 있다가 안정화가 되면 아마 지수도 같이 안정화가 될 걸로 보여지니까 이거 체크해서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보면은 지금 시장에 좀 특별한 일이 있죠. 대한항공 오너였던 조양호 회장의 별세가 좀 있었는데 이로 인해서 한진그룹주들이 좀 큰 폭의 상승을 보였어요. 좀 안타까운 일이긴 한데 참 이런 약육강식의 세계를 한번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보면 시장에서는 오너 리스크 해제에 대한 호재로도 작용을 했을 거고, 강성부 펀드에서 지분을 늘린다라는 말이 돌면서 지분 경쟁에 대한 이슈가 강하게 불거져서 그룹주가 전부 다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보였어요. 그래서 내일도 이쪽 섹터 관심 있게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시장의 중심에 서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간 올랐던 IT 쪽에서 일부 차익 매물이 좀 출회가 됐어요. 근데 IT는 지속적으로 봐야 될 섹터고, 문제는 제약바이오인데 오늘 만약에 외국인 창구에서 제약바이오를 안 받아줬다면 좀 더 힘들었을 하루였습니다. 일단은 바닥을 다 잡고 움직이는 모습이 보일 때까지는 제 생각은 단기적으로는 관망을 유지해야 될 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지고 있는 현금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사게 되면 물량 부담만 생기기 때문에 일단은 관망으로만, 그냥 보유자라면 그냥 홀딩으로, 비보유자라면 매수를 잠시 보류해서 보고, 이번에 시장이 조정을 보이잖아요. 아마도 시장 주도주가 딱 정해지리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시장 주도주가 정해지면 그때 이제 주도주를 공략을 해서 지속적으로 매매를 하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고, 최근 지속적으로 정부 정책 관련주들이 급등락이 강하게 이루어나고 있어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강한 하루였고요. 오전에 화폐 관련한, 그리고 혁신 의료기기 법통과, 그리고 지속적으로 움직이는 제2차 벤처붐 관련 주들 등등 해서 이런 쪽 섹터는 지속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 로봇도 지금 조정을 받고 있지만 로봇도 다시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밖에 중국 소비주, 어제 이제 언급드렸던 그 크루즈선을 타고 처음 입항한 그 부분이 이제 또 이슈화가 돼서 또 올랐죠. 5월 달까지는 중국 소비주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봐야 돼요. 빠지면 밀리면 봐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남북경협주 관련했는데요. 일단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죠. 지금 최고인민회의에 대해서 어떻게 나올지 이 멘트 하나하나가 시장에 크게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시장에 크게 부담을 주고 있어서 좀 어려운 구간인데, 일단은 한미 정상회담이랑 겹쳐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전까지는 그렇다 할 악재성이 나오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철도 쪽을 이제 주말에 한번 언급을 드렸는데 지속 관심을 가지면서 대응해 보려고 합니다. 천천히 분할로 접근해 보면 어렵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에 또 발표한 부분인데 좀 또 큰 그림이 또 나왔죠. 180조 목표 반도체보다 커질 것이라고 했으니까 이런 부분, 이 언급되는 하나하나에 대한 관련주들을 세팅을 해서 또 보면 좋을 것 같고, 이로 인해서 시간 외에 지금 일부 관련주들이 큰 폭으로 또 상승을 또 했네요. 큰 폭으로 상승을 했어요. 자, 들어가기 앞서서 비트코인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600만원 넘었죠. 제가 예상하기로는 한 100만원, 한 700만원까지 가서 이슈가 지속적으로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여기서 짱대 양봉이 나오면 이 사람들이 또 벌떼처럼 또 달려가겠죠. 이쪽으로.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속 관심을 가져야 된다 라고 보고, 해외 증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일단 나스닥 선물은 조금 빠졌네요. 조금 빠졌는데 아까보다는 좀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주봉상으로 다시 보여드리면 다우가 굉장히 부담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맞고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확인하고 봐야 되는 자리고, 일봉상으로 저희가 트레이딩을 할 때도 이런 부분이 항상 무섭잖아요. 이런 부분 돌파 못하면 실망 매물 쏟아지니까 그 실망 매물 안 나오게끔 이때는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주 다음 주는 좀 조심해서 아주 아주 조심해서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중국은 오늘 이제 또 도찌가 나왔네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원래 장 초반에는 상승했다가 이제 장 후반에 다시 하락폭을 좀, 장 초반에 갭 상승 출발하다가 장 후반에 하락폭을 좀 올렸어요. 이런 부분. 그래서 내일은 지금 미중 고위급 협상이 화상으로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중국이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는 거는 정상회담 발표가 필요한 부분이고, 지금 12일 날 발표되는 무역 수지가 개선이 되면 한 번 더 상승할 개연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종목 보면서 추가적으로 볼게요. 일단 지표 먼저 보면 종합주가지수 약간 부담스럽죠. 여기서 얘가 음봉으로 강하게 밀고 내려오면 굉장히 부담스러운 위치가 됩니다. 부담스러운 위치가 돼요. 환율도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은 섣불리 강한 돌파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 일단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가정을 하고, 떨어지게 된다면 조정폭이 깊어질 수도 있는 위치다라고 봐서 일단은 21선까지 보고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언급드린 게 인버스니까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다 이 저항 구간에서 좀 부담스러운 위치입니다. 여기를 강하게 돌파를 해줘야 돼요. 강하게. 그래야 지수가 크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 전까지는 아직은 조금 부담된다 라고 하고 싶고, 지금 카페에 언급드렸던 인버스죠. 지금 이런 모양이 나올 수 있어요. 이런 모양, 적삼병, 양봉 3개가 가격이 큰 차이 없이 나오면 그때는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 이 고가권에서 나오는 이런 형태가 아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요. 이게 이렇게 내려오겠죠. 그렇게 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양봉 3개 이게 누워지고 이게 올라오는 모습 나와지면 그때는 인버스를 조금 고려를 해봐도 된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은 우리기술투자 먼저 좀 볼게요. 우리기술투자 먼저 보고, 거래대금 한 1,500억 터졌는데 오늘 시장의 중심에 선 종목들이 많다 보니까 크게 가지는 못했어요. 생각보다. 제가 봤을 때 생각보다 크게 가지는 못했는데, 일단 이런 구간이 저항 매물이 많은 구간이잖아요. 한 번에는 못 갈 거예요. 그래서 계속 등락하다가 빵 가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박스권 하단 잡고 제가 봤을 때 트레이딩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중심 지표는 비트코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보면 될 것 같고, 비덴트가 좀 낮게 있는데 2등주니까 좀 안 보고 싶습니다. 안 보고 싶은 게 있어요. 그리고 방탄 관련주죠. 엘비세미콘이 오늘도 강하게 상승 보여줬는데 이제 거의 꼭지로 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제 호가 보면서 해야 되는데 다소 꼭지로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디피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지금 위치가 쌍봉이죠. 수익권에서 들고 있는데 내일 음봉 나오면 음봉으로 이게 이 봉을 훼손을 한다. 그리고 거래량이 조금 나온다 싶으면 일단은 비중을 축소하십시오. 비중을 축소하고 돌파가 나와서 강하게 가면 좋은데 뭐 휩소로 눌렸다 가버리면 이제 좀 답답하니까 이런 구간에서는 약간 조심이 돼야 됩니다. 조심돼야 되고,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아요. 지금 상황에서 나빠 보이지는 않는데 만에 하나 음봉 나오면 매수가가 이 부근이신 분이라면 매수가가 이때면 그냥 들고 가야죠. 근데 매수가가 이런 분들이 많아서 그래요. 이런 분들이 여기에 보면은 제가 8,000원 밑에서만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8,000원 밑에서만 이런 구간에서만 해서 가지고 있는데 이걸 위에서 또 사버리면 못 버팁니다. 그래서 내일 이렇게 양봉이 올라가 준다든지 아니면 이게 돌파 도지가 나온다든지 이런 형태가 있으면 추가적으로 이런 모양이 나올 텐데, 그러지 않는다면 또 다소 힘이 빠질 수가 있으니까 눌렸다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크 관리 필요한 위치고요. 아이리버는 끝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지엠피도 마찬가지예요. 일단은 지금부터는 뭐 추가 매수 그런 거 없이, 매수 없이 그냥 봐야 돼요. 매수 없이 뭐 거래량 없다 하더라도 오늘 같은 날 좀 가졌어야 되는데 못 갔잖아요. 이거는 지금은 힘이 없어요. 그래서 디피씨만 보고 가야 될 것 같네요. 디피씨만 보고 가야 될 것 같고, 한진칼 오늘 거래대금 탑입니다. 3천억이 터졌어요. 3천억이. 그리고 참 이게 보면 그 기간에 이제 이 기타 쪽에서 계속 매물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어딘지 모르게 매집이 되고 있었네요. 매집이 되고 있었던 부분이 있었어요. 이런 구간에서. 그래서 지금 이 구간을 어떻게 하는지, 이 위로 경영권 분쟁이 터지면 갈 수 있죠. 경영권 분쟁이. 근데 또 이렇게 눌렸다가 움직일 수도 있으니까 지금은 이 구간을 확인을 해야 될 때다 라고 볼 수 있고, 오늘은 굉장히 강한 흐름이었죠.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어요. 이 구간에서. 즉 이 구간이 의미 있는 자리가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거죠. 이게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자, 그럼 그 다음에 이제 IT 쪽 주성엔지니어링 좋은 흐름 보여줬죠. 오늘도 시장 대비 강했고요. 시장 대비 강해서 얘는 일단은 단기적인 목표가는 한 9,000원 선까지 보고 있어서 일단 보고 있고, 시장이 무너지면 차익 실현 해야겠죠. 시장이 무너지면 차익 실현 해야 될 것 같고, 흐름은 굉장히 좋습니다. 다른 종목들도 다 이런 식으로 움직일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장기적인 우상향이 나왔다. 즉 추세 종목의 탄생이니까요. 계속 추세 만들고 갈 거니까 봐야 되고, 지난번에 언급드렸던 옵트론텍이 오늘 강한 상승을 나와줬네요. 오늘 거래량이 터졌으니까 이제 차익 실현이 됐어야 맞는 거고, 이제 뭐 눌렸다 갈 수도 있으니까 얘는 한번 올라가면 누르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본 종목 같은 경우도 이제 수급적으로 굉장히 양호했어요. 장중에 이런 프로그램 수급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결국은 실적이 좋은 종목이 이런 저항선, 즉 신고가 구간에서 강력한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오면, 강력한 수급이 들어오면 충분히 돌파가 나오는 모습이 있습니다. 반대로 오늘 이제 예전에 옵트론텍하고 함께 말씀드렸던 자화전자죠. 자화전자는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결국은 얘들 가운데 이제 그 수급이 전혀 도움을 못 줘서 그래요. 좀 이 종목은 좀 늦더라도 실적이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추후에도 충분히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21선 부근에서 이거는 매수를 좀 진행을 하면 수익 가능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카메라 모듈 관련해서는 네, 실적이 웬만큼 다 나와주니까, 지금 보면 웬만큼 나와주니까 크게 무리 없는 구간일 것 같고요. 뭐 14,000원 이하권, 21선 이하권에서 한번 보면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자화전자를. 즉 옵트론텍은 뭐 그렇게 되고, 그리고 금요일날 언급드렸던 테크윙하고 HB테크놀러지는 네, 괜찮게 된 것 같습니다. 테크윙도 이제 추세를 탔기 때문에 이런 15,000원 구간까지 그냥 홀딩 하다가 차익 실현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거래량이 터져서 또 돌파가 나오는 흐름이니까 수급에 의한 돌파는 양질의 돌파라고 봐져요. 반도체 쪽에서. 그래서 이 구간까지 보고 차익 실현하면 될 것 같고, HB테크놀러지도 괜찮았죠. 근데 이렇게 오전까지 강하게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왔는데 이제 프로그램 매수가 끊기고 나서부터 차익 매물이 좀 나온 것 같아요. 이게 힘이 빠졌죠. 지속적으로 들어오던 힘이 빠지다 보니까 아예 질질질 흘렀는데, 지금 내일 한번 잘 봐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보통 이 주식이 패턴이 이렇게 강하게 올려놓고 며칠 밀고 강하게 올려놓고 며칠 밀고 하는 흐름이니까 지금 이렇게 올려놓고 조정받고 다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종목으로 좀 놓고 그간 좀 지켜볼게요. 지켜봐서 수급 들어오면 얘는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수급 오면 가는 종목이다. 그리고 전형적으로 굉장히 좋은 캔들의 모양이 나왔어요. 그래서 충분히 베팅을 해보는데 무리가 없는 종목이었을 것 같아요. 무리가 없는 종목이었을 것 같고, 그리고 삼성전기죠. 삼성전기는 이거는 차익 실현이 됐어야 돼요. 여길 넘어서 19,000원을 익절가로 놓고 깨면 전량 차익 실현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얘는 단기적으로 다시 10만원 초반까지 내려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구간적으로. 즉 21선이 돌아가니까 돌아가는 21선을 한번 받쳐주는 모습 보여서 이렇게까지만, 여기까지만 보는 전략 보겠습니다. 다시 눌리면 다시 이거는 잡아서 공략을 해봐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만도, 자동차주 괜찮다고 했죠. 수급이 자동차주 쪽으로 몰리고 있어요. 일단 현대차도 양매수 강한 수급이 들어왔고요. 근데 또 이런 구간 가면 좀 버벅거리겠죠. 그리고 기아차 신고가 나오고 추가 상승 강하게 나왔으니까 일단은 뭐 단기적으로 기아차도 고가권 다 온 것 같고요. 만도도 일단 뭐 이런 구간까지 왔으니까 지금 이렇게 갔다가 또 눌리면 다시 갈 확률이 높습니다. 지속적으로 관심주 넣고 일단은 추세로 이제부터 잡아가면 추세 매매 구간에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급적인 면하고 turnaround 되는 부분이 나쁘지가 않아요. 만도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약주 좀 보겠습니다. 지금 셀트리온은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는데, 참 모르겠습니다. 이게 하락을 시켜놓은 숏커버 물량이 들어와서 수급적으로 올려주는 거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추세적인 상승이 된다라고 확정 지을 수는 없는 부분이니까 뭐 이거를 뭐 매수를 한다라고 보기는 좀 힘들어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고요. 단순하게 지수 방어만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라젠, 지금 외인이 오늘은 방어가 약간 됐는데 이런 구간 안 깨야 돼요. 이 구간을 안 깨고 여기서 반등을 해줘야 되는데 지속적으로 이 21선, 즉 이평의 저항에 맞고 떨어지니까 이 이평을 돌릴 때까지는 신규 매수는 안 해야죠. 이 이평을 돌릴 때까지 이렇게 강하게 돌려야 이 다음에 이 자리를 또 맞고 이렇게 상승을 할 수 있는 구간으로 가니까 지금은 보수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메디포스트도 마찬가지고요. 삼진제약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일단 오늘 쌍바닥 구간이었으면 좋겠는데 수급적인 부분이 해결이 안 되니까 아직은 확실하지 않다라고 보여주고, 이 양봉이 거래량이 이렇게 떠서 의미 있게 나와줘야 좀 의미를 부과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 일단 시장이 환율적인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위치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소 좀 보수적인 관점에서 시장을 제가 봐야 될 것 같으니까 이번 주는 특히 신규 매수를 적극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가지고 있는 거를 최대한 지키고 줄여가는 시간으로 가졌으면 좋겠네요. 그 외에 뭐 개별 급등주라든지 뭐 1, 2연봉 매매라든지 그런 부분은 충분히 가능하니까 최대한 저가에서 트레이딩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